오늘 누가복음 십삼 장 읽은 말씀 중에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여기에 어, 두 군데를 좀 주목하겠습니다. 자, 나는 너희가 어디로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이십오 절 하반절에 있고요. 이십칠 절에도 또 나옵니다. 난 너희가 어디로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리고 이십오 절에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이렇게 됩니다. 문이 나옵니다. 자, 이 말씀 두 가지로 이렇게, 어, 적용해서 제목은 길 끝 웃음입니다. 자, 여기서 길을, 어, 말할 때 이 길은요, 인생길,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의 생명의 그 존재, 이 존재가 끝나면은 내가 영원히 웃을지 슬퍼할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벌써 우리를 알고 계세요. 그 알고 계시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 이 성경 말씀을 보면은, 아, 내가 장래에 내가 이 생 끝나고 죽고 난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알 수 있도록 주님께서 더 선명해지도록 더욱더 힘써라. 더 좁은 문 안에서 벗어나지 말고 이 문 안에서 이 길을 걸어가라. 이런 좁은 문이 강조하는 이 문은요, 문의 주인이 나옵니다. 문의 주인이 한번 닫으면 끝입니다. 근데 여기 지금 현재로는요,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죽은 자들은 문이 닫힌 거예요. 자, 아직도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우리는 주님이 우리 개개인이 아직도 문이 열려있어요. 자, 문 열려있을 동안에, 자, 우리가 죽으면 문 닫히는 거예요. 죽고 나서 문 닫힌 후에 회개하면 안 됩니다. 시간이 아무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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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고 해도 회개할 기회 시간도 없습니다. 끝이 땡입니다. 지금 있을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는요, 긍휼의 은혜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 지금 해당되는 말입니다. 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은 회개가 뭔지 몰라요. 그리고 만약에 또 회개를 알았다 해도, 잘못했습니다 해도 죄사함의 은혜가 없는 겁니다. 우리 회개는 이미 죄사함의 근거를 두고 죄를 회개하면 벌써 동에서 서쪽으로 옮겨버리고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먼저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이 은혜를 가진 우리에게 한 은혜를 가지고 살아라. 그 은혜 가운데 중요한 것은 회개하라 합니다. 죄를 회개하라. 이 주 전에 제가 하나님의 화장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심부름했을 때에 은혜를 받은 집사님이 그 다음 주에 말씀 나누면서 하나님의 화장품 때문에 은혜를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화장을 한다는 것은요, 어떤 의미입니까? 더 예뻐진다 아닙니까? 새 옷을 입은 것도 화장이고, 머리도 다시 따듬고, 얼굴에 화장하는 거, 우리 몸에 치장하는 거, 목욕하는 거 다 화장이에요. 근데 우리 영혼의 화장은 어떻게 될까요? 예? 우리가 화장하기 전에 그대로 얼굴에 화장품 바릅니까? 씻고 하잖아요. 씻고. 씻은 후에 하잖아요. 목욕한 후에 새 옷 갈아입잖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화장품도요, 똑같아요. 죄를 회개한 후에 하나님이 화장품을 주십니다. 은혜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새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 구원의 은혜, 그런 은혜를 더 증가시키고 부흥시키고 강화시키는 그런 역사를 주십니다. 그래서 믿음에 믿음이 더하여지고 은혜, 은혜 더하여지고 성령의 충만함이 더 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자, 그러면 언제 우리가 화장을 바를 때에 거울 앞에 여러분 손수 우리 여성들이 화장하잖아요, 얼굴에. 근데 우리 영혼의 화장은 내가 합니까? 주님이 하시는데요. 내가 할 일이 있어요. 주님 앞에 철저하게 말씀의 길을 벗어난 거, 불순종한 거, 죄를 지은 거 회개하면요, 회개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친히 화장을 시켜요. 화장. 회개하면 화장품이 발라져요. 재밌죠?
그래서 신기하게 얼굴 화장품 안 발랐는데 회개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어? 눈물 콧물 흘렸더니 얼굴이 환해요. 하나님 화장품 발라주신 거예요. 하늘에서 은혜가 내려온 거예요. 기름 부음이 임한 거예요. 물된 동산에 어, 그 생명나무 당신이 그곳에 있다는 거예요. 물 맞는 은혜예요. 성령 충만한 말씀의 은혜, 우리 지금 성령께서 은혜로 막 기름 부어주신 그 고소하고 맛있는 이 평안한 이 기쁨이 세상 주는 거 아닌 놀라운 그 행복한 얼굴이, 그 영혼의 그 얼굴이 우리에게 막 나타나서 향기가 나요. 그 사람 옆에 가면 막 은혜가 넘쳐요. 왜 그리 아름답고 왜 목소리가 좋은지, 그 마음의 씀씀이가 그렇게 좋은지 그 사람 곁에 가고 싶어요. 예수님 향기가 나오니까, 예수님 성품이 나오니까. 제가 좀 옆으로 갔는데요. 자, 그 한 은혜 화장품 안에 들어가라. 그 은혜 안에 들어가라. 말씀 안에 들어가라. 그거예요. 들어갈 힘쓰라. 좁은 문 예수님 안에 들어갈 힘쓰라. 여러분, 세상은요, 자꾸만 좁은 문 안에서 있는 우리를 막 불러요. 예? 눈으로 보여주고 귀로 들려주고 여러 가지로 다방면으로 막 돈으로 물질로 세상의 것들로 막 유혹해요. 그렇게 막 세상 부를 때 우리는 반대로 안 들어가고 세상에 안 들어가고 속하지 아니하고 반대로 가는 그 모습이 좁은 문을 들어가기를 힘쓰는 모습이요. 말세에 모의를 피하는 그 모습에서 더 그런 교회 안 갈 때, 예배 안 드릴 때, 가정예배 안 드리고 기도 안 하고 성경 안 읽고 어, 어, 세상 살 때 나는 더 기도하고 성경 보고 더 예배 잘 드리고 이 바깥에서 어, 식당에 어, 어, 대중에 밥 먹을 때 다 기도 안 할 때 때를 따라 소리를 기도하기도 하고 그 덕스럽게 해야 되죠. 예. 눈 감고 고요히 기도하고. 그럼 예수 믿는 표시 나잖아요. 예수 믿는 표시를 더 내라. 예수 믿는 증거를 더 내라. 이게 좁은 문에 들어갈 힘쓰라 그 말이에요. 자, 자, 이, 이런 기회를 주셨습니다. 회개할 기회, 믿음의 믿음을 다해달라는 이 거룩한, 선한, 아름다운, 착한 욕심, 믿음을 지키는 이 거룩한 열정, 이 영적인 긴장감, 영혼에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 그 거룩한 이 마음이 계속되라. 이 살아있으라. 그걸 보여주라. 깨어있는 모습을 보여주라. 이 기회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진 이후에 이제는 우리가 세상 끝납니다. 죽습니다. 근데 이 은혜를 저버리고 말씀 불순종하고 좁은 문을 들어갔다고, 아니 들어가면 들어갔다고 거짓말하면서 성경을 그렇게 어, 말씀합니다. 좁은 길을 걸어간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면서 그런 것처럼 꾸미는 가짜가 많습니다. 모방 범죄가 많습니다. 신앙의 모방 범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 이 뜻이 성경 말씀인데 이 뜻을 알고 있는 가운데 행하지 않으면요, 이 지식에 불과해요. 예. 우리 주님의 문이 보이는데 천국문 구경한 거 보고, 예, 예수 믿는 거 그건 아니에요. 문 안에 들어가야 돼요. 이 문은 천국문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천국에 못 간다. 주님이 이 문을 말씀해 내가 양의 문이다. 천국 들어가는 양들의 문이다. 구원받는 자는 이 문을 들어갔기 때문에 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 이 문을 통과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의 문은요, 구경하는 문이에요. 말씀을 지식으로 알고 있는 문이에요. 그런 믿음은 진짜 아니에요. 극장에 어, 앞에 가서 극장 상영 풀어보고 나 극장에 갔다 왔다 하는 사람 물으면 물으면 무슨 부른데 대답은 해요. 그러나 극장 안에 안 들어갔잖아요. 예. 들어가야 됩니다. 예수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말씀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서 걸어가야 돼요. 들어가기를 매일 힘쓰라. 그 힘쓰는 그 마지막 날, 끝날에 힘쓰지 않는 사람, 외면하고 거절하고, 예? 복음을 어, 회피하고 거부한 사람들이 오늘 나옵니다. 이십사 절 하반절에 계속 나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그리고 말씀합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가 어디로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 어디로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좁은 문이 아닌 다른 문을 말합니다. 좁은 길이 아닌 다른 길을 말합니다. 구원을 말하는데 그 구원은 주님이 인정하는 구원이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 외에는 천하인간의 다른 이름으로 구원을 주신 적이 없고, 예, 분명히 말씀하신데 다르게 예수 믿는 사람, 말씀 밖에서 드셈 뺄심하고, 예, 자기 길을 걸어가고 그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주 밖에 있는 사람들, 주님을 모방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자기 영광을 가로챈 그 도둑들, 그 강도들, 요한복음 십 장 팔 절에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대 강도니, 이 먼저 온 자를 여기 말씀의 속성은 아담의 상태를 말합니다. 아직도 죄의 상태 말합니다. 죄사함 받은 일이 없는 거, 예, 예수 십자가의 그 은혜를 음? 소유하지 못한 사람들이면서 소유했다고 하는 거짓말쟁이 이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냐? 이 사람들은 좁은 문이 아니에요. 닮았을 뿐이지고 모방될 뿐이지 주님이 보시는 믿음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 사람들이 여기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주 앞에서 먹고 마셨습니다. 문 좀 열어주이소. 이런 문 열어달라 그런 이 소리는요, 예? 심판의 날에 가는 겁니다. 이제 주님이 벌써 문을 닫았다는 것은요, 개인적으로 말할 때 죽었다 말입니다. 이 땅을 떠났다 말입니다. 길 끝에서 더 갈 길이 없는 마지막 이 세상 이별입니다. 그 사람 문 닫힌 거예요. 이제는 기회가 없어요. 또 우리 하나님께서 어, 전체적으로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을 또 말합니다. 주님이 문 닫으면요, 아무도 열 자가 없고, 또 예, 열면은 닫을 자가 없고, 우리 주님이 문의 주인입니다. 이 문을 그 누구도 손댈 수 없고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유일한 권세 권능의 주권자 우리 예수님이 말씀한 이 문은 천국문을 말합니다. 이 천국문을 가리켜서 나는 양의 문이다. 이 문을 통과한 모든 신앙의 행위는 다 절도고 강도다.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이 여기 있다. 주 앞에서 먹고 마셨다 그랬습니다. 이런 교회에서 예수 믿는 그 얘기입니다. 주여 주여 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하고 지금까지 어, 어, 교회 다니고 했는데, 근데 주님께서 어디로 왔느냐? 어디로 왔느냐? 어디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겠다. 여러분, 주님과 상관없는 믿음입니다. 주님 없는 예배, 주님 없는 신앙생활, 그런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안에 있다. 목사가 될 수 있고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제가 말한 성도는요, 제가 말한 성도, 하나님의 성도는 구원받는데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들 틈에 가짜가 있단 말입니다. 또 여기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길거리에서 가르쳤다. 전도자를 말합니다. 전도자. 예? 여러분, 전도하는 사람들, 우리가 예수 믿고 예배드리고 이, 이, 이 우리 모습들의 이 열심 보고, 야, 예수 잘 믿구나, 구원받겠구나, 칭찬 상금 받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다, 아닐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얼마나 무슨 말입니까? 저는요, 오늘 제가 이 말씀 아침에 새벽에 준비하면서 제가 이 이십육 절에 이십칠 절 이 말씀에, 예? 저는 전도자잖아요. 길거리 전도하는 전도자잖아요. 또 설교하는 설교자잖아요. 근데 주님께서 어디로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주님 문을 통과하지 않고, 예? 예수 믿는 사람들, 나 예수 믿습니다. 주님 좁은 문을 통과하지, 들어가지 않는 가운데서 말하는 이 사람들은 내가 알지 못한다, 이 말씀이거든요. 그 사람 좀 더 행악하는 그 신앙행위가 전부 다 악하다 말이다. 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아, 이 말씀 듣고 제가 전율이 올라 막 생겼어요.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여러분이 저를 보고 예수 잘 믿는 것 같아도요, 우리 가족의 다른 사람이 저를 보고 예수 잘 믿고 해도 주님이 너 예수 잘 믿는 게 아니야. 너는 좁은 문에서 들어온, 어, 통과한 들어오지 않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 끝이에요. 막 이거는 지옥이에요, 지옥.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그 보혈 공로로 피값으로 예수님과 가까워졌습니까? 그 은혜의 죄사함을 내가 말씀으로 믿습니까? 이 믿음이 좁은 문 안에 들어간 예수쟁이고, 이 예수 믿는 이 사람은 그 좁은 문 안에서 펼쳐지는 말씀의 길을 걸어간 그 끝에 마지막에 천국이 기다립니다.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요, 전부 다 행악하는 자요, 나는 알지 못한다, 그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고 여러분 정말로 잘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오래 다닌 거, 내가 누구다 하는 거, 뭐 했는 거, 그거는요 중요하지 않아요. 주님이 나를 보시고 나 너 안다, 나의 백성이야. 좁은 문 안에 들어온 우리 이름 기상나팔로 재림할 때 부르시는 그 이름에 우리가 들어있어야 돼요. 우리 이름이 오른편에 주님의 양으로 인정받는 그날 마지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거를 매일 잊지 말아야 돼요. 이 믿음을 잃지 말아야 돼요. 이 믿음이 매일 긴장 가운데서도 두렵고 떨림으로 예, 지켜나가야 돼요. 예? 이 순결한 신앙은요, 생명으로 지켜나가야 돼요. 내 영혼의 나의 문제는 영원한 나를 행복하게 하는 천국이 기다리고 있다는 이 사실이 매일 매일매일 살았어야 돼요. 이것이 그 무엇보다도 일 번이고 목표고 비전이고 제일 중요한 우리 신앙의 제일 기본입니다. 이거 잃어버리고 잊어버리면요 안 돼요. 그래서 다시 돌아오너라, 들어가라, 이탈된 데서 돌아가라, 첫사랑을 잃어버려 돌아, 돌아가라, 되돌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장래에 이런 일 만나지 말라. 주님이 나는 모른다 하는 그 심판 때에 그날 가서 주님 잘못했습니다, 문 열어주십시오, 이제부터 예수 잘 믿겠습니다 하지 말고 지금 문 두드릴 때, 우리 주님이 우리 문 두드릴 때 주님을 영접해라. 말씀으로 영접해라. 구주로 영접해라. 그러면 제삼의 은혜 임하고 그 은혜 안에서 그 말씀이 길을 걸어간 그 끝에 영원히 행복한 천국이 기다리고 있다. 주님의 신부의 그 자리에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오늘 아침에도 동네에서 이장이 방송을 했어요. 추석이 며칠 안 남았어. 예? 정말 저 추석이 며칠 날이 모릅니다. 예. 근데 추석에 고향 찾아오니까 좀 동네 청소해야 되니까 어, 주일날 아침 일곱 시 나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거의 안 가는데 오늘은 어, 아내를 보냈습니다. 사모가 아침에 갔다 왔는데 이 방송 소리를 듣고 갔습니다. 이 방송 소리는요, 우리 동네만 합천 저 거창 저쪽이면 안 들려요. 여러분, 우리 주님의 방송 소리는요, 온 천하 만민이 다 들려지고 보고 확인되면서 이미 죽은 자들도 다 들을 수 있는 그런 능력에 우리 주님이 오시는 심판주로 오실 때에 그 재림의 날에 기상나팔입니다. 그 나팔 소리에 우리 이름 오른편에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나의 신부다, 그 양의 이름으로 여러분 살아야 됩니다. 예? 그 그때 내가 양인지 염소인지는요 지금 몰라요. 주님이 그때에 우리 이름 부를 때 주님이 오른편에 나의 어여쁜 신부야, 이 소리 듣기 위해서 이 한마디 듣겠어. 이 한마디 듣는 사람이 천국 갑니다. 이 한마디 때문에 생명을 여러분 헌신해서 손해보더라도 아픔과 고난과 슬픔과 박해와 모든 것들 이기고 가는데, 이 이기는 이 수고는요 여러분 잠깐입니다. 이 말씀하고 마치자 그럽니다. 병원에 갔습니다. 피검사할 때 어, 간호 선생님이 예? 제가 주사를 어, 놓을 테니까 어, 피검사해야 됩니다 할 때 따끔합니다 할 때 어떤 사람은 이것도 못하고 어, 병원에 안 가더라고요. 근데 따끔하는 잠깐 요거는 막 그 시간은 잠깐이잖아. 여러분, 이 땅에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해 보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 아무리 어려워도 지옥에 비교가 안 됩니다. 여러분, 그거 잘 참고 믿음 배반하지 마시고 믿음 지키고 이탈적인 것에서 돌아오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이 인생길 끝나고 나서 영원히 웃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이, 이 말씀대로 살면은요, 하는 사람들은 세상이 미워해요. 예, 지옥에 같이 갈 어, 어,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미워해요. 그래서 찌를 때, 바늘 찌를 때 그 잠깐 아픔이 이 땅입니다. 이 잠깐 이 고통을 못 이기서 돈 좋아하고 사람 따라가고 세상 유혹에 넘어가면요, 나중에 우리 인생길 끝에 웃음이 아니고 영원한 슬픔이 기다립니다. 여러분 선택하세요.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혼은 자기가 책임져야 돼요. 원죄는 주님 책임지시고 우리의 자범죄는 내가 책임져야 돼요. 회개하는 것이 내가 지는 책임이요. 내가 지은 죄만큼 회개하고 나서도 또 그 대가를 받, 받아야 됩니다. 보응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그 죄를 짓거나 회개하고 나서 보응을 받는데요. 예, 제 잠깐 웃는 것보다 매 수십 배로 제가 고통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지혜로, 이게 지금은요, 아예 죄 안 지어요. 예? 여러분 죄 짓고 회개하면 되지. 천만의 말씀. 여러분 처음부터 회개하고, 예, 죄 짓지 마시고 말씀에 이탈하지 마시고 말씀 안에 살면 빛입니다. 아무도 우리를 해하지 못해요. 성령의 검입니다. 우리 성령님 하나님 지켜주세요. 예, 이 길을 계속 걸어가시고 행여 실수하고 잘못하면 회개하면요, 주님께서 다 씻어주시고 온데간데 없어요. 그런 순결하고 깨끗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계속 믿음 경주하시고 다 갈 때에, 다 할 때에, 우상 숭배할 때에 돈 좋아하고 할머니 좋아하고 하는 그 사람들 그 뜻 따라가지 마시고 부러지 마시고 주님 그들이 나중에 우리를 부러워합니다. 천사들도 부러워한다 그랬어요. 그날의 영광을 알고 있지요? 보고 계시지요? 천국을 보면서 여러분 영원한 집을 그리워하면서 우리 주님 신랑 그리워하면서 만날 그날까지 잘 참고 승리하셔서 여러분 우리 길 끝에 영원히 웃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